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자, 먼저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이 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그랜저IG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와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과 십구 인치 알로이 휠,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차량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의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삼천구백이십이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에 최초 등록이 된 그랜저IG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에이치유디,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그랜저IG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다양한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해 드려보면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기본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데일라이트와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검정색 디자인과 그랜저 아이지의 조화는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웅장한 모습까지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도 아주 깨끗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앞쪽과 비슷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랜저IG 디자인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고급스럽게 나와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확인시켜 드리는데 하단부 또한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점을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만으로도 굉장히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좋은 실내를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시트 상태들 또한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모습의 시트 상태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팔만 천칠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먼저 도래되는 쪽까지 엔진 미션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운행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아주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방문해 주셨을 때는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에이치유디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 메뉴 창에서 자, 옵션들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유에스비 선을 핸드폰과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블루링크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블루링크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시스템 기본 적용이기 때문에 주차 보조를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 각도에 따라서도 버튼 눌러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양쪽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좀 더 내려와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 밑에 감지기 버튼이나 around view 버튼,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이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의 깨끗한 모습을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에 이 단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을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뒷좌석 상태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legroom 넓이 보여드리면은 자, 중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alk-in 스위치 중에 자, 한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이렇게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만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버튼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반대쪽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편안한 좌석으로 다시 돌아오는 모습들까지 확인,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로 뒷좌석까지 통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그리고 개방감이 좋은 실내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그랜저아이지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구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팔만 천칠백 킬로미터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그랜저아이지 이 점 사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에이치유디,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어 모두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차량, 신차가 약 삼천구백이십이만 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이천백구십만 원, 이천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